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엘에이치가 양주 신도시 개발 사업에 따른 교통 대책의 일환으로 국도 삼 호선 확장을 약속한 바 있는데요. 하지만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약속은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십이월 들면서 회천지구의 입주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요. 지역 주민들은 교통난을 호소하며 엘에이치에 강하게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에서는 지지부진한 국도 삼 호선 확장 사업을 짚어보겠습니다. 함께할 두 분 모셨습니다. 회천신도시연합회 강선민 대표 그리고 김현수 양주시 의원 자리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저희도 국도 삼 호선 관련 리포트 여러 차례 보도해드린 바 있는데요. 리포트 먼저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양주 지역 주민들이 국도 삼 호선 확장을 촉구하며 주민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최근 엘에이치가 경제성이 부족하다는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국도 삼 호선 확장 계획을 대폭 축소하려고 움직이는 상황. 주민들은 국도 삼 호선을 원안대로 확장해 줄 것을 촉구하고 이에 대한 대책을 논의하기 위해 간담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주민들은 십이월부터 회천 신도시의 입주가 시작된다며 교통 대란을 막기 위해 하루빨리 국도 삼 호선을 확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아파트 분양 가격에 국도 삼 호선을 포함한 교통시설 설치 비용이 포함돼 있다며 엘에이치가 이를 멋대로 변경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입주 예정자들이 무려 세대당 약 천오백에서 천육백만 원씩 부담하는 사업인데, 이거를 이제 이런 방구 없이 이제 몰래 연구 용역을 통해서 이제 얼렁뚱땅 이제 다른 용도로 넘어가려고 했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입주 예정자들도 굉장한 분노를 갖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국도 삼 호선 확장 계획을 축소하려는 엘에이치의 현 움직임에 대해 많은 시민들이 모르고 있다며 이를 널리 알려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일반 여기 시민들도 우리 동민들도 아시는 분이 하나도 없어요. 이거를 주민들 우리 통장님이나 여기 주민들 주변에 많이 좀 알려갖고 다음에 이런 자리가 만들면 인원이 많이 나와갖고 확실하게 삼 호선이 저기 국도 삼 호선이 육 차선이 될 수 있도록.
이번 간담회에는 양주시 의원과 경기도 의원 등 지역 정치권도 참석했습니다. 이들 정치권도 국도 삼 호선을 원안대로 확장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특히 국도 삼 호선의 확장을 위해 전방위적으로 엘에이치를 압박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제 개인적인 입장은 만약에 엘에이치가 이 국도 삼 호선에 대한 확포장을 월-, 원래대로 이행을 안 한다. 그러면 앞으로 엘에이치에서 하는 회천지구의 모든 공사를 중지를 시켜야 된다. 저는 양주시에 강력히 요구를 하려고 합니다.
양주시와 경기도는 국도 삼 호선을 원안대로 확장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번 간담회를 시작으로 국도 삼 호선 확장 원안 추진을 위한 단체 활동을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
예, 먼저 대표님, 회천 신도시 연합회 어떤 단체인지 짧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희 회천 신도시 연합회는요, 우리 양주 회천 신도시에 이제 입주를 하시는 분들과 또 입주를 기다리고 있는 분들, 그리고 그 각 단지별 이제 대표분들로 구성된 연합회입니다.
네. 네. 음. 이제 국도 삼 호선 이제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주민들 모임인데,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제 국도 삼 호선은 어떤 역할을 하는 도로인지 한번 짚고 살펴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의원님, 국도 삼 호선 한번 설명해 주시죠.
국도 삼 호선은 우리 양주시를 인접한 의정부시 또 서울특별시를 연결하는 이어주는 그 경원선 철도와 함께 경기 북부의 기간 교통축입니다.
네. 네네. 음, 네네.
그 국도 삼 호선은 양주 남방동에서 봉양동 약 십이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의 중앙부를 남북으로 관통하는 간선도로로 사 차선으로 건설된 후에 현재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 엘에이치는 지난 이천칠 년에 옥정, 회천지구 이제 택지 개발을 추진하면서 총 사업비 일조 이천이백오십사억 원 규모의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수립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이 년에 이를 확정을 했는데, 이 광역교통 개선 대책의 주요 내용 한번 또 짚어볼까요?
어, 엘에이치는 그 양주 신도시 등을 조성하면서 광역교통 개선 대책으로 국지도 오십육 호선 확포장 이 차로에서 사 차로, 좀 옥정 우회도로, 그 삼숭 만송간 이 차로, 그다음에 회천 옥정지구 연결도로 사 차로, 덕계 삼거리 지하차도, 그리고 이제 서울 방향의 원활한 진입을 위해서 삼천칠백칠십구억 원을 들여서 국도 삼 호선 덕정 사거리에서 양주시청 구간 그 칠 점 칠 킬로미터를 사 차선에서 육 차선으로 확장하는 내용을 어, 반영했습니다.
네네. 네. 음. 네네. 음. 네네. 음, 네. 네. 그 이 광역교통 대책, 개선 대책, 그 사업비는 어떻게 부담하기로 되어 있었습니까, 대표님?
어, 이 사업비는 그 신도시 이제 이 분양가에 거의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네.
세대당 적게는 천오백에서 많게는 이천만 원까지 포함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그럼 지금 말씀 주셨던 광역교통 교통 개선 대책 중에서 완료된 사업 한번 또 짚어주실까요?
어, 이천십사 년에 국지도 오십육 호선 확포장 완료됐고요.
네네. 네네.
이천십칠 년 회천 옥정지구 연결도로 사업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옥정 우회도로는 지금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짚어볼 사안인데, 이제 약 이만, 이만 사천 세대가 이제 입주하는 회천지구를 이제 포함한 양주 신도시 택지개발 사업 승인 당시에 국도 삼 호선을 이제 왕복 육 차로로 확장하는 광역교통 개선 대책안이 필수 전제 조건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 시행 주체인 엘에이치는 국도 삼 호선 확장 사업을 지금까지 차일피일 미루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현재 진전이 전혀 없죠, 대표님.
예, 현재 전혀 그 뭐 시행하겠다는 그런 확답을 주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말 그대로 이제 미착공 상태인데, 의원님, 국도 삼 호선 확장 약속이 현재 지금 십 년째 지켜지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교통체증 문제도 크죠? 어떻습니까?
아, 국도 삼 호선은 병목 현상에 따라서 교통체증부터 보행자의 안전과 직결된 시야 불량 문제까지 이어져서 우리 시민들의 민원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옥정 신도시에 이어 회천 신도시까지 개발이 활발해지면서 개발 지역 주변 일대가 교통체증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네. 음.
이 구간은 출퇴근 시간대만 그 교통체증이 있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도 어, 교통량이 많아서 상습적인 정체 현상이 많은 곳입니다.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지금 평상시에도 이게 상습 정체 구간이라고 하는데 십이월부터는 이제 회천지구 입주를 시작을 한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신도시 입주민들이 들어오게 되면 더 심각한 교통 대란이 이렇게 우려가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에 대한 시민들의 목소리, 불만의 목소리 높죠, 대표님? 어떻습니까?
아, 당연히 높습니다. 예. 그 교통 분담금을 걷었으면서도 여태까지 시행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뭐 계약 위반에 해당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목소리들도 있습니다.
음, 네네. 계약 위반에 해당하지 않겠는가.
예, 예.
알겠습니다. 그, 그러면서 이제 엘에이치가 양주시 광역, 양주시의 광역교통 개선 대책의 일환으로 계획했던 국도 삼 호선 그 이제 확장 사업비를 전철 칠 호선 연장 사업비로 이제 전용하려는 게 아니냐라는 이런 의문도 나오고 있다고요, 의원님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 엘에이치가 이천십팔 년 기획재정부로부터 전철 칠 호선 옥정 포천선 연장 사업에 대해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를 받으면서 이천칠백억 원의 사업비 확보 등 재원 마련에 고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예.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과 맞물려서 엘에이치에서 양주 신도시 광역교통 효율화 방안 연구 용역을 추진한 것으로 파악되고, 연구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국도 삼 호선 확장을 뒤로 미루고 있다는 이런, 어, 소리도 있었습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하지만 이는 국도 삼 호선 확장과는 다른 사업으로 엘에이치에서는 양주 시민들과 한 약속, 즉 국도 삼 호선 확장을 조속히 이행하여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 엘에이치는 이제 칠 호선 연장 사업비 부담을 호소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때문에 국도 삼 호선 축소도 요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이천십이 년도 광역교통개선대책의 변경 반영된 사업이기 때문에 엘에이치가 단독으로 결정할 사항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그 국도 삼 호선 축소 요구는 그러니까 칠 호선 연장에 따른 예산 우려를 표하고 있는 그런 부분은 옳지 않다, 상황이 맞지 않다 이렇게 보신다는 거죠.
그럼요. 이 사업, 사업 내용이 틀린데 그걸 가지고 전용해서 쓰겠다는 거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최근에 또 다른 의견이죠. 국도 삼 호선 확장의 부정적인 용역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 한번 짚어주시면 어떨까요?
그 엘에이치에서 진행한 그 양주 신도시 광역교통 개선 대책 효율화 방안 연구 용역에서 분석한 국도 삼 호선의 경제성은 기준에 미흡한 걸로 나오며, 특히 향후 서울 양주 고속도로와 지티엑스-C 등 추가 교통시설 개통 시 확장을 하지 않더라도 차량 소통에 문제가 없을 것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음. 없다. 네. 네.
근데 이는 엘에이치와 국토부에서 일방적으로 실시한 사항으로서 우리시 입장에서는 인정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엘에이치에서는 경제성이 없다라는 이제 이런 이유로 이제 국도 삼 호선 확장 계획을 이제 대폭 축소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대표님 입장을 좀 여쭙고 싶어요. 어떻게 보세요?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미 신도시 분양가에 다 포함이 되어서 그 시행이 된 사업이기 때문에 반드시 실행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비용 부담을 이미 주민들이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책임을 지어야 한다.
어, 그렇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아파트 분양 가격에 앞서 말씀 주신 것처럼 국도 삼 호선을 포함한 교통시설 설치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엘에이치가 이를 쉽게 변경하는 게 가능합니까? 양주시의 입장도 좀 궁금한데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 양주시는 법적 의무사항인 광역교통 개선대책 중 국도 삼 호선 확장은 당연히 엘에이치에서 추진해야 할 사항으로 의무사항 변경 시도는 무책임한 처사라고 강하게 반발을 했습니다.
네. 네네.
또한 양주시는 용역에 대하여 인정하지 않고 있으며 광역교통 개선대책에 국도 삼 호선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엘에이치에게 하루빨리 사업을 추진할 것을 촉구하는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
네네. 음. 네. 앞서 한 가지 질문을 더 말씀드리면 엘에이치가 이를 쉽게 변경하는 게 가능한가요? 네.
어, 이거는 그 광역교통 개선대책에 의해서 이천십일 년에 바-, 변경 반영된 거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엘에이치가 단독적으로, 독단적으로 변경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입주 예정자들의 반응도 거셀 것 같아요. 대표님, 어떠셔요?
아, 예. 물론 거셉니다. 예.
<laughs> 어떠세요, 현장 반응?
일단 회천지구의 그 교통분담금이 세대당 약 이천만 원 정도 되는데 국도 삼 호선 사업은 이제 그 중에 천오백에서 천육백만 원에 해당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네. 어, 크네요. 예.
예, 굉장히 그런 큰 사업인데 이것을 이제 자기들만의 일방적인 연구 용역을 통해서 이제 다른
결과를. 네.
예, 결과를 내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그런 실망과 분노를 갖고 있습니다.
음. 그럼 양주시나 경기도의 동의 없이는 엘에이치가 일방적으로 그 국도 삼 호선의 축소를 결정할 수 없는 상황인데, 그럼 계속 사업은 정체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가요? 어떻게 보세요?
참 이게 참 아이러니한 사, 어, 상황인데요. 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이 사업을 원한 대로 확, 확장하라고 저희는 건의할 수뿐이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지금.
아, 그러니까 이제 지자체에서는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법적으로 강제할 수 있는 조항이 없다.
네.
아, 이, 이거만큼 답답한 상황이 <laughs> 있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표님? 강제할 수 있는 조항이 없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굉장히 답답하고 한심한 그런 상황이, <laughs> 그런 상황입니다.
아, 지역 정치권이 움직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한 말씀 주신다면 어떨까요?
예.
뭐 되는 데까지 힘을 써주셔야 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에 따라서 양주시가 국도 삼 호선 확장과 관련해 국토교통부에 여러 번 건의를 했다고도 들었습니다. 의원님, 어떻습니까?
네, 양주시는 올해 칠월과 구월에 두 차례에 걸쳐 국토교통부에 시급한 현안 사업으로 국도 삼 호선 어, 회천지구 평화로 칠 점 칠 킬로미터 구간의 신속한 확장 사업을 시행해달라고 건의한 바 있습니다.
네네. 음. 네. 그 양주시 의회도 엘에이치를 상대로 많은 노력하고 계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좀 언급해 주시죠.
네, 저희가 십이월 일일 날 그 건의안에서 회천지구 개발 전제로 계획되어 있던 이천칠 년 승인된 양주 신도시 택지개발 사업 광역교통 개선 대책에 포함된 국도 삼 호선 확장 사업이 조속히 시행돼야 한다고 엘에이치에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네. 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이에 대한 엘에이치 반응도 좀 궁금한데 반응 있었습니까?
국도 삼 호선 확장은 엘에이치의 시행 여부 선택이 아닌 법적 의무사항이기 때문에 엘에이치의 반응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공, 공식적인 답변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어, 네네. 아, 공식적인 답변은 아직까지 없습니까?
예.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 국도 삼 호선 확장을 위해서 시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도 관심이 많고 그리고 또 널 빨리 알려야 되기 때문에 간담회도 최근에 여셨잖아요. 어떤 의견들이 좀 나왔습니까, 현장에서?
네. 일단은 그 국도 삼 호선은 뭐 물론 분양가가 이제 신도시 주민들이 부담을 하겠지, 하지만서도 이 원도심 발전에도 이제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신도시 주민들과 이제 원도심 주민들 간에 그렇게 협의를 해가지고 국도 삼 호선이 이제 원안대로 확장이 추진될 수 있도록 그렇게 뜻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음. 음.
예.
네. 엘에이치의 국도 삼 호선 축소 움직임에 대해서 경기도의 입장을 회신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예, 저희가 그 엘에이치의 광역교통 개선 대책 변경 시도와 관련해서 이제 경기도의 입장을 묻는 공문을 보낸 적이 있었는데요.
네네.
이제 경기도에서는 그 해당 계획에 대해서
네네. 네.
국도 삼 호선 확장 사업은 이제 회천 신도시의 수혜 사업임을 분명히 인지를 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제 엘에이치에서 가지고 오는 변경안이 적절치 않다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조속한 원안을, 원안 이행을 촉구한다는 그런 회신을 받았습니다.
네네. 네네. 음. 네.
예.
그러니까 경기도 입장에서도 국도 삼 호선은 원안대로 확장해야 한다, 이런 입장이겠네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그 한편에서는 국도 삼 호선 확장 계획을 축소하려는 그 엘에이치의 현 움직임에 대해 많은 시민들이 모르고 있다. 때문에 많이 알려야 한다. 홍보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도 현장에서 나온 것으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예, 맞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사실을 모르고 있고요. 그래서 홍보가 더 필요하다고 여겨지고 이제 지자체와 이제 우리 지역 시 의원님들도 함께 노력을 해주셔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국도 삼 호선 확장 사업이 지금 십 년째 계속 미뤄지고 있는 상황인데 현 상황도 녹록진 않아 보입니다. 어떻게 계속 미뤄질 거 있는 그런 상황인데 국도 삼 호선 확장 가능하다고 보세요? 어떻게 보세요?
가능하도록 어, 끝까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우리 양주시장이나 국회의원 또 우리 지역 주민들과 협력해서 십 년 안에, 십 년 안에 더 빨리, 하루 빨리, 어, 국도 삼 호선이 확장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께서는 국도 삼 호선 확장 가능하다고 보세요?
예, 의원님 말씀대로 예, 지역사회가 합심을 해가지고 예, 가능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두 분이 생각하시는 국도 삼 호선 확장의 당위성, 그리고 이제 국도 삼 호선 확장에 따른, 따른 이런 어떤 기대 효과도 궁금한데 의원님부터 먼저 한 말씀 주시죠.
국도 삼 호선은 의정부 양주, 동두천을 연결하는 경기 북부 우리 지역의 교통축입니다. 그리고 북부 지역의 물류 이동에 중요한 도로이고 북부 지역 주민들이 출퇴근 시 많이 이용하는 도로입니다.
네.
현재도 출퇴근 시간에는 교통체증으로 많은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고 회천 옥정 신도시가 지금 계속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교통체증은 더 심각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따라서 당초 엘에이치에서 약속했던 국도 삼 호선의 확장은 당연히 이루어져야 할 사항이고, 국도 삼 호선의 확장은 교통체증 해소와 또 더불어 양주시 구도심의 발전은 물론 경기 북부 지역의 발전까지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국도 삼 호선을 확장해야 하는 이유 설명해 주시죠.
예, 국도 삼 호선은 지금 현재도 지금 심한 정체를 빚고 있는데 지금 회천 신도시 입주가 시작되면은 그 정체가 더욱 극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네네.
그래서 시급히 확장이 되어야 할 것이고요. 그를 통해서 이제 신도시와 이제 구도심 간의 조화로운 발전이 가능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마지막으로 두 분 양주 시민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시민의 대변자인 양주시의 의원으로서 시민분들의 불편한 사항을 해결하는데 끝까지 최선을 다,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민과 함께 항상 동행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시민분들의 가정에 행복과 행운이 항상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도 삼 호선 확장 사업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국도 삼 호선 확장은 양주 지역의 숙원 중 하나인데요. 꼬여있는 실타래가 하루빨리 풀어지길 기대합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